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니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다슬기를 잡으러 왔어요. 또 여기 형님이 오셔가지고 인사 좀 해 좀. 어? <laughs> 자, 다슬기를 잡자고 해가지고 오늘 다슬기 좀 잡아보려고 왔습니다. 오늘 다슬기 잡아가지고 예, 맛있게 한번 먹어볼 건데요. 자, 이쪽 보시면은 아직 다슬기가 막 올라오진 않았어요. 근데 여기 씨알 굵은 것들이 많이 보이거든요. 자, 여기 가운데 다슬기 보이시죠? 다슬기 좀 주워가지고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 보시면은 자, 고등어하고 요걸 이용해서 한번 또 고등어를 잡는데 <laughs> 다슬기를 한번 잡아볼 겁니다. <laughs> 자, 끝까지 봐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들어가서 잡아볼게요. 자, 다슬기는 여기다 이렇게 담으면 되고, 아, 또 들어가야 된다니. 후딱 잡고 올게요.
어? 고등어 이따가 갔다 올게요.
위에다 올려 그냥 이거 올려놔. 올리면 먹어줄게.
크지?
크네. 이거 1.5 무조건 넘지. 2cm 넘겠다. 2cm.
큰 것만 잡을 거야. 작은 거 안 잡고. 와, 근데 <laughs> 물 차갑다.
한 번 잠수에 이만큼 10마리씩 잡으면 열댓 마리. 차지. 아우, 바람. 밖에 이렇게 비추는. 양파망을 달라 그래야겠다. 여기다 올려놓는 게 편한 거 아니야? 양파망을 아예 그냥 풀어서 줘.
어? 아니야.
아니야? 한 번에 이만큼 잡았어. 20마리. 그리고 21마리 한 번에. 장조림 나오겠네. <laughs>
아니야, 진짜 아니야?
아니야. 바람 불어갖고 나오면 훨씬 추워. 안에도 춥지만 바람 불어서 나오면 물이 오늘 차가워서 안에 있어도.
철원보다 많이 안 차가?
어?
그래? 많이 잡았다.
자, 여러분, 잠깐 사이에 한 이 정도 잡았어요. 꽤 많이 잡았어 그래도, 그지? <laughs> 잠깐만, 몸 좀 닦고. <laughs> 와, 여러분 지금 한 30분 좀 넘게 했거든요. 근데 아직 수온이 많이 차네요. 저처럼 이렇게 하다가 저체온증 걸리면은 자칫 위험할 수 있으니까 따라하지 마세요. <laughs> 날씨 좀 더 따뜻해진 다음에 하세요. 와, 너무 춥다. 자, 여러분 요거 한번 설치를 해볼게요. 여기 다슬기가 엄청 많더라고요. <laughs> 아, 이거 꼭 한번 해보고 싶었어. 고등어에 다슬기가 몰려들었나 보자. 다슬기가 한 마리도 안 보이는데요? <laughs> 뭐야, 씨. 줘봐.
아, 다른 데서 하고 싶은데. 자기 해.
야, 저 형, 저거 어떻게 들어간 거야, 저거? 많아? 많아요? 얼마나 잡았어? 빨리 나와, 이제. 가야지. 집에 가야지. 5시야, 5시. 웃통 벗고 아주 그냥. <laughs> 아, 미치겠다. <laughs> 아주 그냥 열정이 대단해. <laughs> 오, 씨, 많이 잡았네?
알아?
어이, 엄청 많이 잡았네.
어우, 한 3kg 되는 것 같은데?
우와. <laughs>
소쿠리를 집어.
이야, 다 크네. 엄청 크네. 우와. 어우, 고생했어요.
어우.
괜히 잠수했네, 나는. 그냥 이렇게 잡을걸. 빠르긴 빠른데, 아, 너무 추웠어. 아, 괜히 잠수했나봐. 그냥 잡아도 이렇게 많이 잡았는데, 괜히 잠수해가지고 저체온증 걸리게 아주. 여러분, 잠수해서 잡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천천히 잡아도 이만큼 잡습니다. 와, 많이 잡았네. 사이즈도 여러분 딱 보시면은, 이야, 최소한 2.5cm는 되는 것 같아요. 작은 게 없어요. 요 정도는 돼야 이제 또 먹을 게 있지. <laughs> 요거 이제 해감을 시켜야 되거든요. 이거 한 2, 3일 정도 해감을 시킬 거예요. 자, 이렇게 서늘한 곳에서 이제 물을 하루에 한 번씩 갈아줘야지 얘네들이 안 죽거든요. 이렇게 햇빛 안 비치는 곳에다가 이렇게 놔두고 물을 한 번씩 갈아주면은 깨끗하게 해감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그리고 내일 모레로 갑시다. 뿅!
슉 돌려서 빼고. 큰 거로 잠깐만. 와, 대박 크다 이거. 우와.
먹을 만큼 잡아야 되는 거야.
이 정도 먹을 만큼 아니야?
응. 이걸 무쳐 먹고, 장조림 해 먹고, 국 해 먹고,
댕댕이도 좋아.
댕댕이 간식으로 먹고.
댕댕이
너무 잘 먹는 거 아니야? 괜찮은 거야?
와, 제가 출근한 사이에 이렇게 우리 가족들이 <laughs> 한껏 힘을 모아가지고 다슬기를 삶아가지고 다 까놨네요. <laughs> 아, 잘했어 아주 그냥. 자, 이건 다슬기 끓인 물인데 요걸로 이제 된장국을 끓일 거예요.
많이 넣어? 많이 먹을까?
많이 먹을 거야. 어때? 맛있어?
오돌오돌하고 맛있어.
댕댕. 네 자리야 여기가? 응? 우리 댕댕이 자리.
깻잎이랑 오이랑 당근이랑 야채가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좀 남겨야 될 것 같다.
깻잎이랑 오이랑. 네. 아, 네.
비벼봐가지고 좀 적으면 더 넣을게. 청양고추도 넣었네. 오, 오, 이건 얼마큼 넣을까요?
어우, 맛있겠다. 많이 넣어주세요.
우와, 대박이다, 대박.
됐어. 와.
대박, 대박.
야, 진짜 맛있겠다. 양념이 너무 작은 거 아니, 조금 아니에요?
그러면 초장 더 넣으면 되지 뭐. 많이 넣으세요.
아니요?
많이 넣어야 맛있지. 깨도 넣고.
참기름 비싼데? 됐어요?
비싸도. 됐어, 됐어.
아, 뭐야? <laughs> 돈 많이 들으면 됐어, 됐어. 급박해.
너무 많이 넣었어.
되게 급박해.
가만있어. 깨로.
마무리.
우.
와. 와, 내 젓가락.
응.
아, 이제 소주 한 잔 딱 먹자. 한 잔만.
한 잔이 두 잔 되고.
두 잔이 세 잔 되고. 아유, 내가 닦여. 한 잔하고 엄마 사이다로 한 잔 하셔?
냄새만 맡아볼게.
<laughs> 어떻게 취한 거 같아?
어.
<laughs>
꽐라 됐어, 꽐라.
와, 진짜?
맛있다. 음.
자, 여러분 한번 먹어볼게요.
골뱅이 무침 소리가 나네. 응?
같이 받쳐야 될 것 같아.
응.
수저를.
와.
음. 음. 음.
와, 진짜 맛있다. 다슬기 잡는 거 재밌잖아.
음.
응, 잡아, 어?
또 잡으러 가자.
엄마 가고 싶지?
일요일 날, 아, 내일, 아니, 너 내일 출근이잖아.
응.
음.
와.
고문에다 이거 먹으면 환장해.
이것도 맛있다. 이렇게 두부 넣고 먹는 게
와.
응?
맛있다. 두부 넣고 먹으니까 맛있다.
음.
근데 보통 된장국으로만 먹잖아.
음. 부추 넣고, 해장국.
해장국. 다슬기 해장국으로 먹는데 이렇게 먹는 것도 맛있는데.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작년에 먹었을 때도.
음.
그쵸? 작년에 먹었을
야.
음. 저녁 먹었는데.
어?
저녁 먹었는데. 음.
와. 아이고. 얌마. 너 누가 여기 앉아있으래? 아, 진짜 맛있다. 그 소면 좀 더 넣어야 소면도.
때. 야채 더 넣어야 돼. 그쵸? 응.
고수, 고수 이거.
와. 폭풍 흡입이다 이거 진짜. 와.
양파도,
근데 우석이 그냥 이렇게 줘도 될 것 같아.
응. 양파
청양고추가 안 맵네.
더 넣어도 되겠다. 얇게를 못 썰어서.
저거 근데 얼려놔야 돼.
어느 거?
저거 다슬기.
음.
나중에 먹을 거면.
내일 드실 거잖아요, 뭐.
내일 먹을 거면 놔두고 얼려, 그러면.
내일? 왜?
고문에 가서 좀 무쳐 먹게.
잡으러 가. 맨날 고수만 치지 말고.
야, 치매 걸릴까봐 고스톱도 치는 거야.
내일 먹고, 우리도 한번 더 해먹고.
아니, 낮에는 다슬기를 잡아서 와서,
그러면 끝이지 뭐.
야, 낮엔 돈 벌잖아.
어?
<laughs> 돈 벌어 와야지.
내일 토요일이잖아. 내일 토요일이잖아.
내일? 내일 골프 가야지 또. 바빠, 나도.
<laughs> 참나.
우리 한번 해먹고, 고모님네 한번 드시고, 그럼 없지 뭐.
어, 어, 응.
더 삶게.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다슬기 된장국하고 다슬기 뭐라고 부르지?
무침.
다슬기 소면 무침. 골뱅이 무침이랑 다슬기 무침.
다슬기 무침. 다슬기 무침에다가 이제 소면 해가지고 먹어봤는데 와, 너무 맛있어요. 이거 최고 최고. 계곡이나 뭐 개울 놀러 가실 때 다슬기 조금 주워가지고 이렇게 해드시면은 좀 많이 주셔야 되는데 좀 힘들더라도 근데 다슬기 잡는 것도 자체도 재밌고 맛도 기가 막히잖아요.
조금 주스면 안 돼요.
근데 이제 약간 귀찮아서 그렇지, 그지? 이게 손이 많이 가잖아. 또 이제 해감시키고 닦아야 되고 또 삶아야 되고 또 하나하나 이렇게 또 빼야 되니까 그게 조금 이제 손이 많이 가는데 그 손 많이 가는 만큼 맛은 진짜 와 기가 막힙니다. 최고지.
맛있어.
미꾸라지가 좋아, 이게 좋아요?
이게 좋지.
어? 이게 좋지.
이게 좋지. <laughs>
<laughs> 자, 여러분, 그러면 이렇게 오늘 다슬기 잡아가지고 맛있게 먹어봤고요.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그럼 좋아요, 구독, 좋아요, 옆에서 좋아요, 구독 해줘야지 이거. 좋아요, 구독 <laughs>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laughs>
<laughs> 자, 그럼 오늘 즐거운 하루 되세요.
음.
안녕.